조선의 가장 슬픈 이름, 그리고 가장 잔혹한 이름. 그 중심에 단종과 수양대군이 있었습니다. 나라를 이끌기엔 너무 어렸지만 그 마음은 누구보다 곱고 착했습니다. 하지만 그 착함은 권력을 노리는 이들에게는 약점이었습니다. 단종의 삼촌 수양대군. 그는 조카를 지키기는커녕 자신의 왕위를 위해 모든 도리를 버렸습니다. 신하들은 죽어갔습니다. 사육신이 목숨을 바쳤던 이유는 단 하나. 어린 임금을 살려야 한다. 하지만 그들의 절규는 권력 앞에 묻혔습니다. 결국 겨우 열일곱의 나이에 단종은 노산군으로 강등되고 깊은 산속 청령포에 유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단종은 마지막까지 조선의 왕으로서 품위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조카를 두려워한 수양대군은 결국 단종에게 사약을 내렸습니다. 역사는 묻는다. 정말 조카를 죽여서까지 왕이 되고 싶었는가? 권력을 위해 인간의 도리는 버려도 되는가? 단종은 죽었지만 그 억울함과 슬픔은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다시 질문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의 정치, 그때와 얼마나 달라졌는가? 역사는 반복됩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또다시 누군가는 희생됩니다. 더 깊은 역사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